그러면 여기 이제 오늘 핵심 질문이 뭐냐면 도대체 기업들이 자기가 individual, 개인적, 개별적으로는 합리적으로 자기 이윤을, 기업은 이윤을 극대화하자는 거 이외에 관심이 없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오직 자기의 CEO들을 만나보면 자기가 살려고 하는 것은 자기 기업의 이윤을 내는 것이죠. 그런데 이게 결론적으로 보면 자기가 아무리 합리적으로 움직이면 그냥 자연스럽게 바깥에 국민 경제가 이롭게 되느냐? 그게 그렇게 쉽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과연 이게 세계화는 무조건 국민 경제가 해체되는 건가? 많은 학자들은 해체된다는 입장도 있고 또 다른 학자들은 그렇지 않다고 하는 입장들도 있고, 그래서 갑론을박 아직도 싸움이 끝나지 않은 여러 가지 진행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오늘날 트럼프 현상이나 여러 가지 나오는 비민주적인 어떤 요소 이런 것들도 포퓰리즘이나 이런 것들도 이런 구조적인 변화를 깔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미국 같은 경우는 과거에는 블루 칼라 workers들이 누구를 지지했습니까? Democrat들을 지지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은 완전히 트럼프 쪽으로 Republican으로 돌아섰잖아요. 그 이유가 다 이게 깔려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게 이제 옛날과 같은 그 일국 체제 시스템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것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 핵심 질문은 여기에서 그럼 우리나라는 어떻게 살아야 되고 어떤 모델이 있길래 어떤 레퍼런스 포인트가 있길래 우리는 어떤 식으로 해야 될까라는 고민을 하는 겁니다. 정치는 거기서 시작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크게 보면 이런 지금 변화된 상황에서 기업은 살려고 바깥으로 나가려고 하고 그런 면에서 두 가지 입장이 세계화가 진행되는데 하나는 민족주의적인 비관입니다. 과거에처럼 과거 Keynesianism 이런 걸 다시 흔히 우리나라에서 지난 정부에서 소득주도 성장 이것도 사실은 올드 모델에 기반한 겁니다. Keynesianism. 그러니까 사실은 그것뿐만 아니고 지금 최근에 나오는 뭐 그 트럼프의 <laughs> 완전히 대단히 protectionism 이것도 민족주의적 비관론에 기반한 것이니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게 자기 기업들이 해외로 빠져나가는 거를 무조건 막고 그러니까 세계화의 그 흐름을 이렇게 차단하려고 과거처럼 다시 일국이나 돌아간다든지. 근데 이거는 사실 거의 불가하는 건데 우리가 흔히 알다시피 가장 dominant한 입장은 흔히 말해 신자유주의 낙관론입니다. 신자유주의는 이거는 기본적으로 비교 우위론에 의해서 가만히 놔두면 자유롭게 경제, 정치가 개입하면 안 된다. 흔히 국가가 개입하면 안 된다. 이런 주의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게 뭐 우리가 흔히 아는 globally 돌다 다녀보면 자기의 나라한테 되게 유리하게 된다. 특히나 예를 들면 미국에서 이게 많이 논쟁이 됐는데 그게 뭐냐면 민족주의 비관론은 더 이상 과거로 돌아가자. 이게 지금 사실 안 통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도 사실은 트럼프 지금 보호주의전은 쓰는데 많은 사람들이 비용이 곧 닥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렇다고 반대 입장으로 무작정 그냥 borderline 없이 무작정 정치가 무조건 빠지고 시장에만 맡겨두면 되느냐? 그것이 지금 무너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럼 둘 다 다 아니라는 거죠. 제 입장은.